한두 번이 아니었음을 아버지 앞에 고백합니다. 또 저희들이 이 세상에 짝지어 살면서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것인가 화제가 되었습니다. 결국 영국 왕실은 결혼을 허락했고 해리 왕자를 만남으로 인생이 달라진 것입니다. 저는 견생역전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만남이 매우 중요합니다. 목적이 달라지고 삶의 가치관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곳에서 높은 세리 자리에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했지만 어느 누구에게서도 인정받지 못한 인생이었습니다. 찾는 그런 마음으로 삭개오는 예수님 앞으로 그는 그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우스운 장면이겠습니까? 평생 돈밖에 모르고 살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백성을 수탈하고 했던 그 자가 자체 건물도 없이 셋방살이로 들어서 있는 교회들, 열악한 이민 개척 교회를 하면서 생활비를 염려하면서 목회하는 목회자들, 그곳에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난 것 같은.
For you, drink it in remembrance of me. Let us share the Blood of Christ and drink it as a community. Did everybody receive the wine? 잘 못 받으신 분들 손을
총회에 참석한 존귀한 총대들 머리 위에, 섬기시는 교회와 가정과 사역 위에, 이 거룩한 총회 위에
촬영을 네, 총대 되신 분은 그대로 이렇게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회무 시작하기 전에 총대들 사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총회 개회, 총대 출석 확인, 개회 선언.
여기 각 위원회 모임이 있어요. 근데 이제까지 제가 총회를 쭉 참석했습니다만은
그동안 저희 교단을 잘 이끌어 주시고 지도해 주신 역대 총회장님들 또
오. 추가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구일 후보자들이 소속된 세 노회의 위원들로 하여금 해당 후보자들
한 후에 다음부터 하기를 이 시간에 지금 제안합니다.
어, 저도 헌법규례위원인데 우리 상위법에 헌법인데 헌법의 칠십사
목사님만 반대하시고 다른 분 다 찬성하셨습니다.
이것을 왜 이렇게 우리 서북노회가 시작할 때부터 이렇게 말씀을 하시느냐면,
그냥 나가서 놀아야 되겠는데 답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모든 분들과 산하교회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제사십사 회 부총회장 후보로 후보한 이재광
몸소 봉사와 헌신을 몸으로 표현하시면서 저희를 신앙적으로 이끌어주신
회장 입후보의 추천을 받은 자는 본회에서 투표를 하지 않고 박수로 추대하기로 한다. 이거 성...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각 노회별로 표를 나눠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십삼 회 총회장으로 세워주셔서 이렇게 총회를 대표해서 일하고 또 세계를 다니면서
거기 오순절 계통 교인들은 모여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불을 꺼달라고.